한겨울밤, 노숙자 차림으로 예비사위를 시험하러 간 재벌회장. 그러나 청년의 따뜻한 손길과 진심을 마주한 순간, 시험하러 간 그는 오히려 마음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한겨울 바람이 골목 끝에서부터 길게 휘몰아쳤다. 사람들의 발걸음은 이미 끊긴 시간대였고 문을 닫으려는 가게 몇 곳만 희미한 불빛을 내고 있었다. 한 남자가 골목 모퉁이를 돌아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낡은 점퍼에 얼룩이 묻어있고 모자는 깊게 눌러쓴 채였다. 수염은 며칠은 손보지 않은 듯 흐트러져 있었다. 겉으로 보기엔 그저 또 한 명의 노숙자로 보일 뿐이었다. 하지만 그는 이 골목에서 가장 넓은 지갑을 가진 재벌이었다. 지금은 단지 자신의 사위가 될 남자를 시험해 보려는 마음 하나로 이런 차림을 하고 있을 뿐이었다. 가게 유리창 안쪽에서 청년 하나가 정리 중이었다. 문 닫기 직전이라 피곤이 얼굴에 묻어 있었지만 어딘가 곱고 단정한 기운이 보였다. 남자는 가게 문 앞에서 일부러 주머니를 뒤적이며 오래 머물렀다. 혹시나 그냥 지나칠까 싶어 추위에 떠는 연기까지 덧붙였다. 문 안쪽에서 청년이 힐끗 그를 보았다. 고개를 돌렸다가 다시 한번 바라보고는 잠시 고민하는 듯 주먹을 쥐었다 펴기를 반복했다.
Come on, Lucy. Lucy, let's go. Lucy, come.
눈빛이 경계와 걱정 사이에서 흔들렸다. 남자는 일부러 시선을 바닥에 둔 채 벽에 기대섰다. 체온이 떨어지는 속도에 맞춰 어깨를 부르르 떨며 도와달라는 말 없이 그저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려 했다. 문이 반쯤 열린 채 청년의 목소리가 들렸다.
저기요, 추우시죠?
남자는 고개를 아주 천천히 들었다. 청년의 얼굴에는 경계심이 남아있었지만 그걸 이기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었다. 청년은 손에 들고 있던 키를 내려놓고 문을 활짝 열었다.
잠깐이라도 안으로 들어오세요. 여기 바람, 통풍이 세서 더 추워요.
남자는 대답하지 않고 그냥 멈춰 서 있었다. 청년이 더 다가오자 일부러 한 발짝 물러나며 갈피를 잡지 못하는 연기를 했다.
괜찮아요. 별일 아니에요. 그냥 잠깐만 계세요.
청년은 마치 스스로에게 되뇌듯 말하며 그의 손을 살짝 잡아 이끌었다. 그 손길이 억지로 끌어당기는 힘은 아니었다. 멀찌감치 선 사람을 다치지 않게 데려오는 조심스러운 배려였다. 가게 안은 따뜻했다. 히터 소리가 낮게 울리는 가운데 청년은 의자 하나를 꺼내며 말했다.
여기 앉으세요. 물이라도 드릴까요? 아니면 따뜻한 거 드셔야 하나?
남자는 여전히 말을 아끼며 자리에 앉았다. 청년이 컵에 뜨거운 차를 따라오는 동안 그는 기분을 드러내지 않은 채 청년의 행동을 엿보았다. 눈빛, 손동작, 표정. 그 어느 것도 가식적으로 보이지 않았다.
청년이 차를 건네며 말했다.
추운 날엔 이게 몸을 빨리 풀어줘요.
남자는 손을 받는 척하며 일부러 살짝 흔들렸다. 청년은 당황해하며 컵을 더 단단히 쥐어주었다.
아이고, 손이 많이 시신가 봐요. 여기 담요라도.
청년은 가게 뒤에서 작은 담요를 꺼내 조심스럽게 그의 어깨에 올려주었다. 남자는 담요 끝을 만지작거리며 속으로 생각했다. 거칠애일 수도 있다. 젊은 것들이 다 그렇지. 그래서 더 말없이 앉아 있었다. 얼마나 버티나 보려고. 그러다 청년이 조용히 말을 꺼냈다.
제가 뭐 이렇게 친절한 사람은 아니에요. 성격도 좀 급하고 실수도 많고 근데요.
그는 순간 멈추었다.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이어갔다.
사람이 힘들어 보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더라고요.
남자의 눈썹이 아주 살짝 흔들렸다. 청년은 괜히 쑥스러운 듯 고개를 긁으며 말했다.
어르신이 어떤 분인지 어디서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같은 날은 밖에 계시면 안 돼요. 그냥 따뜻해질 때까지만 계세요. 그러면 됐어요.
남자는 순간 마음 한쪽이 뜨끔하게 흔들리는 걸 느꼈다. 그는 그 순간조차 고개를 숙이고 청년의 말을 흘려듣는 척했지만 숨결이 아주 조금 틀어지는 걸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다. 청년은 다시 정리해야 할 물건들로 돌아갔지만 종종 뒤를 돌아보며 남자를 확인했다. 그 시선에는 귀찮음이나 거리가 아니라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다. 남자는 생각했다. 이게 연기일까? 아니면. 하지만 어쩐지 그 어느 쪽으로도 쉽게 결론을 내릴 수 없었다. 단순한 테스트라고만 생각했던 일이 예상보다 더 묵직한 무언가를 남기고 있었다. 가게 안은 히터 소리가 잔잔하게 퍼져 있었다. 유리창 밖의 바람이 여전히 세차게 몰아치고 있었지만 작은 매장 안의 공기는 묘하게 따뜻하고 고요했다. 청년은 남자가 허리를 굽히고 앉아 있는 걸 보고 가게 문을 다시 한번 잠근 뒤 조심스레 다가왔다.
혹시 당이 떨어지셨나 해서요. 이거 드세요.
청년은 휴대용 온장고에서 데워둔 단팥빵 하나를 꺼내 건넸다. 따뜻한 김이 얇게 올라오며 은근한 달콤함이 퍼졌다. 남자는 그것을 받는 척하면서도 고개를 숙이고 있어 표정을 읽히지 않게 했다. 청년이 말없이 컵을 다시 채워주려 하자 남자가 일부러 미세하게 몸을 움찔했다. 청년은 흠칫 놀라 손을 뒤로 거두었다.
아, 죄송해요. 놀라셨죠? 제가 너무 갑자기.
청년은 한 걸음 물러나며 손끝을 비볐다. 남자는 그 반응을 조용히 듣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계산과 의심이 여전히 복잡하게 뒤섞여 있었다.
겁먹은 척하는 것도 연기라고 생각하겠지. 그래도 끝까지 봐야 한다.
청년은 그저 진심을 다해서 설명을 이어갔다.
제가 뭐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 가게 하면서도 짜증낼 때 많고 손님이랑 다툰 적도 있고요.
근데
그는 홀 한가운데 서서 잠시 고민했다. 말할지 말지 갈등하는 모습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다.
사람이 쓰러질까봐 불안한 건 그건 그냥 사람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남자는 눈을 살짝 들었다. 청년의 표정은 거짓된 미소도 과장된 배려도 아니었다. 그저 불쑥 마음속에 있는 말을 꺼내는 것처럼 솔직했다. 청년은 담요를 덮어주기 위해 조심히 어깨 쪽에 손을 올렸고 남자는 그 순간 일부러 반응을 주지 않았다. 청년에게서 나오는 체온과 진심만이 손끝에서 전해졌다. 잠시 후 청년은 테이블에 의자를 하나 더 끌어와 남자 맞은편에 앉았다.
혹시 어디 가시는 길 있어요? 아까 그 골목에서 계속 서 계실래?
남자는 짧게 숨을 들이쉬며 낮은 목소리로 답했다.
갈 데가 없지.
청년은 그 말 한마디에 얼굴이 굳었다. 곧이어 시선을 아래로 내리며 작게 말했다.
그런 분 많이 봤어요. 길에서 자는 분들 겨울엔 더 위험하잖아요.
그는 자신의 말이 상대를 자존심 상하게 했나 걱정하는 듯 입술을 한번 깨물었다.
제가 뭐 대단한 건 못해드려도 오늘 하루 정도는 따뜻하게 쉬고 가시면 좋겠어요.
남자는 그 말에서 처음으로 흔들림을 느꼈다. 청년의 목소리는 지나치게 친절하거나 가식적인 상냥함이 아니었다. 그저 누군가에게 가장 기본적인 따뜻함을 건네려는 사람의 진심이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마음을 숨긴 채 묵묵히 앉아 있었다. 청년은 그런 그의 표정에서 불편함을 읽은 듯 조심스럽게 거리를 조금 더 두었다.
제가 괜히 말이 많았죠? 죄송해요. 그냥 혹시나 해서요.
남자는 말없이 담요 끝을 만지작거리며 눈길을 피했다. 청년은 다시 정리해야 할 물품 쪽으로 돌아갔지만 종종 시선을 돌려 그가 잘 있는지 확인했다. 그 시선에는 의무보다 걱정의 무게가 더 컸다. 한참 동안 서로 말없이 시간을 보내다가 청년이 나지막이 말했다.
저 사실 누굴 도와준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저 겁도 나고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그는 손을 비비며 이어갔다.
어른분들 보면 마음이 좀 약해지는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이 오래 편찮으셔서 그때 제가 많이 못 챙겨드린 게 아직도 마음에 남아서요.
남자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속 깊숙이 가라앉아 있던 무언가가 흔들리는 걸 느꼈다. 딸이 말하던 예비사위의 착함, 성실함. 남자는 그저 듣기만 했지만 실감하지 못했었다. 지금 그의 눈앞에 있는 청년의 말과 행동은 그 이야기를 조금씩 증명하고 있었다. 남자는 차가운 손을 담요 안에 감추며 눈을 지그시 감았다. 청년의 말이 생각보다 더 깊이 들어왔다. 의도했던 시험이었지만 어느 순간 자신이 평가받는 사람처럼 느껴졌다. 청년이 정리하던 걸 멈추고 조용히 다가와 물었다.
혹시 춥지는 않으세요?
여기 히터 좀 더 세게 틀까요?
그 작은 배려에 남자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다. 목소리를 굳이 내지 않았지만 마음속에서는 알 수 없는 뜨거움이 서서히 퍼지고 있었다. 청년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럼 조금만 앉아 계세요. 제가 정리 금방 끝낼게요.
남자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저 아이의 진심이 정말 저 마음에서 나온 건가?
계획했던 시험이 점점 흐려지고 가슴 한가운데에는 처음 느껴보는 묵직한 울림이 생기고 있었다.